안녕. 자, 오늘은 오랜만에 비즈 가지고 왔어요. 그 메론 소다 키링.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되게 귀여워요. 요즘에 그 메론 소다로 뜨개질도 하고 이렇게 키링도 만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재료가 다 있어서 오늘은 이 소다 키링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초록을 위주로 만든 것도 있고 얘는 핑크로 이렇게 하나씩 끼운 거예요. 순서대로 체리 올리고 흰색이나 투명으로 크림을 표현해주고 이런 꽃 모양이 있어요. 이런 꽃 모양. 얘를 그 컵 대신에 파르페 컵 같이 이렇게 끼워주는 거예요. 그리고 요 아래쪽에는 이제 비슷한 색 비즈를 넣어서 좀 긴 파르페 컵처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아래는 동그랗게 구부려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파랑도 만들어 봤어요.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끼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파란 꽃이어서 파란색 비즈로 이렇게 연결. 파랑도 예쁘죠? 자, 그리고 요런 이제 끼우는 이런 핀 있잖아요. 이렇게 끝이 구부러진 게 있고, 끝이 구부러지면서 뒤에는 이렇게 나중에 우리가 이제 만들면 되는 거예요. 구자마리로 동그랗게. 그리고 이 핀은 티핀이라고 해서 끝에가 요렇게 마감이 돼 있는 게 있어요. 이런 애들은 요렇게 바로 넣어서 여기를 마무리를 해주는 거예요. 동그랗게. 오늘 집에 있는 게 이런 구자 모양 이렇게 말아져 있는 핀이 있어서 오늘 여기다 넣었어요. 이걸로 마무리 해 볼게요. 자, 키링 만들 때는 요런, 요런 손잡이 용으로 쓸 요런 거 준비해 주세요. 저는 또 장식할 요런 모양 중간에 이렇게 비었어요. 요런 모양도 하나 준비해 줬고, 이런 하트 모양 커넥터 예쁜 거 많이 준비해 주세요. 자, 이제 끝에 요렇게 돼 있으면 다 빠지잖아요, 비즈가. 그래서 끝을 동그랗게 요거처럼 말아줄게요. 자, 요 만들 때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기면 돼요. 요 정도 그대로 쓰면 되겠어요. 자, 봅시다. 이 정도.
구자말이라고 끝에 동그랗게 말아주는 이런 기구 툴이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한쪽은 뾰족하고 한쪽은 이렇게 납작한, 이쪽으로 납작한 쪽이 바닥으로 오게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돌려주세요. 그냥 돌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쭉쭉쭉 쭉쭉쭉 하면서 모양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좀 꺾어졌다 싶으면 또 펴주고, 이렇게 끝에 고리 생겼죠? 또 휜 거는 또 이렇게 손으로 펴주세요. 이렇게 여기 고리가 아래 위로 이제 나와 있으니까 이쪽 위로도 걸고 아래쪽으로도 비즈 하나씩 걸어줘야 되는 거예요. 자, 하나씩 해볼게요. 좀 길면 잘라주고, 자, 이렇게 세 개 마무리 해줬어요. 이렇게 지금 아래에 고리가 다 생겼으니까 이런 거 연결해 줘야 돼요. 그리고 얼마 전에 만든 튤립, 튤립에도 연결해 줄까요? 옆에 튤립에는 요거 하트 모양 하나 걸어서 이렇게 걸고 아래에는 또 뭐 하나 걸어 줍시다. 자, 해볼게요. 자, 걸 때는 이런 오링이 필요해요. 자, 이런 작은 체인 사용해서 이거는 목걸이 뒤에 연장줄로 나온 거거든요. 이런 거 끊어서 이런 조그만 하트 이렇게 연결해줘도 이렇게 예뻐요. 자, 연결을 해봅시다. 어떻게 할지.
소다 키링이 다 완성되었어요. 하나만 있어도 깔끔하죠? 귀엽다. 이렇게 달랑달랑 다이어리에 달아도 되게 이뻐요. 자, 얘도 튤립까지 그 앤틱 스타일 키 모양 달아봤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자, 소다 키링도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안녕.